우리는 모두 행복한 삶을 꿈꿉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 친구를 만나는 것, 무언가를 선택하는 모든 순간, 그 이면엔 행복을 향한 본능적인 움직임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행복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들이 생각하는 행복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여름방학을 맞아 한산한 학교 안 뜨거운 열정을 내뿜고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바로 연극 동아리 학생들. 3개월 뒤 올리게 될 90회 정기공연 아트의 연습이 시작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들은 주인공이 되어 올라갈 무대 위에서 어색한 첫 만남을 가져봅니다. 짧은 인사를 마치고 대본을 나누어주는 시간. 연출이 준비한 대본에는 각각의 배우들에게 써준 짤막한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모두들 대본에 쓰인 편지를 읽어보는데요. 어라? 조연출 지민 씨가 자신의 대본을 들어보입니다. 난처해 보이는 가을 씨. 조연출들에게는 쪽지를 쓰지 않은 모양인데요. 연습기간 3달 중 첫 번째 달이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남은 2달 동안 이들은 연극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빠르게 성장할 아트팀의 앞으로의 모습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